너무 매워. 너무 많이 먹으면. 심하게 맵지 않도록. 미롬, 미롬! 미롬 애벌레 여러분들, 철구님이 그 방송하기 전에 몰랐죠? 그거 원래 고슴도치 키웠었거든요? 고슴도치 간식인데. 애벌레. 고슴도치가 원래 좋아하는 거예요. 고슴도치. 고슴도치 귀엽죠? 스트레스 받을 땐 매운 게 최고야. 응? 초상화 그리세요. 좋죠? 그림 그리시는 분이에요? 어제 뒤풀이 방송을 꼭 해야 돼요? 흉가 방송도 했는데. 오늘 며칠이에요?
소주앤 사이다님 13개 선물 고맙습니다. 아니 내가 그거 보고 놀래서 욕박사님 보고 조금 놀래서 기절을 했는데 욕박사님 보고 놀래서 기절한 건데, 그러니까 진짜 놀랬는데 좀 약간 오버해서 놀란 거죠. 오버해서 기절한 거죠. 놀랬는데 오버해서 기절해서 이렇게 한 거야. 아니 나름대로 나를 놀래키면은 내가 진짜 기절한다 생각했는지는 모르겠거든? 근데 나름대로 어떤 미닫이 문이 있었어요. 미닫이 문. 진짜 미닫이 문이 있었는데 거기에 살짝만 이렇게. 그러니까 다 보이면은 내가 진짜 완전 심장마비 걸릴 거라고 생각했는지 미닫이 문이 있었는데 거기에 <laughs> 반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저게 뭔가 약간 쳐다보게 되는 그런 거? 원래 사람이 저게 뭔가 쳐다보면 더 무서운 거 알죠? 쳐다보다가 어? 뭐야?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그랬죠. 근데 나중에 설명을 들어보니까 이렇게 하려고 했대요. 욕박사님이 나를 와! 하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쓰러졌잖아요. 쓰러졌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자기 자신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봐봐. 소리 잘 들어보면은 욕박사님이 뿌시럭뿌시럭 대. 잘 들어보면. 어떻게 할지 몰라서 좀,
신토익.
채팅창 봐야 돼? 아, 맞다.
제가 이렇게 했잖아요, 훈가. 이렇게 놀래고 넘어졌잖아. 잘 들어봐. 뿌시럭뿌시럭 되는 거 욕박사님이다. 이거 <laughs> 욕박사님 어떻게 할 줄 몰라서. 어떻게 할 줄 몰라서. <laughs> 어? 어? <laughs> 욕박사님, 어?
설레요.
안 들려요?
아무 이유도 없이 보고 싶었다는 걸.
사실 혼자 많이 설레.
어느 타이밍에 나가야 되지? 어? 아니 근데 나 진짜 숨도 안 쉬었다니까. 숨도 안 쉬었어. 왜냐면은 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피해볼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숨도 안 쉬었다니까. 나 때문에 다 그거 될 줄 알고. 머리 안 잘랐는데. 나 때문에 다 욕먹을 수도 있잖아. 매워요, 저도. 네.
근데 찰밥 군단 대빵님 몇 살이에요? 진짜 궁금해. 솔직하게. 24살? 아, 매워. 나 힘들어서 빈혈. 힘들어서 빈혈이 나. 나 좀 뭐 좀 불러줘. 아.